루키야, 오늘따라 눈이 좀 맑아 보이는 것 같아. 아닌가? 멍 때리는 건가? 제가 오늘 댓글을 봤는데 어떤 분이 글을 남겨주셨어요. 일주일에 루키 털 몇 번 빗나요? 두세 번 빗는데도 저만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그 영상이 뭐냐면 <laughs> 루키가 이렇게 털을 빗으면 후루룩 후루룩 막 이렇게 털이 날리는 그런 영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루키 털 빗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빗 두 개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짜란! <laughs> 저희가 가장 애용하는 빗 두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 하나 더 있는데 짜란! 제 손입니다. 실제로 가장 빈번하게 쓰는 빗은 제 손이고, 그리고 이 빗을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제가 잘 안 쓰고 까칠이가 루키 에스테틱 할 때 자주 쓰거든요. 이걸로 하면 한도 끝도 없어서 전 잘 쓰지 않아요. 그러면 이 세 개의 <laughs> 손, 굵은 빗, 얇은 빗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키, 너 털 빗겨줄 거야. 루키? 루키의 목덜미입니다. 보이시죠? 이미 죽은 털들이 나와 있어요. 얘만 뚝 잡아당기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보일 때마다 손빗으로 이렇게 뽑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그냥 밖으로 나와 있는 털들만 뽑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손으로 하면 얼추 없어집니다. 그죠? 요만큼만 해도 이만큼의 털이 나옵니다. 루키의 민들레 털씨입니다. <laughs> 털 뽑히는 게 거의 없다 이렇게 느껴지죠? 그때 두 번째 빗으로 빗깁니다. 근데 아까 손으로 했을 땐 나오지 않던 그런 털들이 이렇게 빗질을 하게 되면 이만큼의 털이 나와요. 장난 아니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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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또 한 번만 해볼까요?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이럴 때 루키 표정은 어떻냐면요. 편안하십니까? 할아버지, 좋으십니까? 처음 시작에 비해서 매끈해진 털입니다. 물론 만지면 뭐 계속 털 나오긴 하지만 튀어나온 것도 사라졌고 두꺼운 빗으로 빗어서 정리도 된, 두꺼운 빗으로 빗어도 계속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번엔 세 번째 빗입니다. 따란! 얇은 빗, 터미네이터라는 빗입니다. 이 빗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르면 털이 빠져서 되게 편해요. 자, 이제 이걸로 빗겨볼 차례입니다.
이건 얇아서 좀 살을 당겨줘야 돼요. 이미 털들 보이시나요? 여기 밀려 나오는 털들. 그리고 이 정도입니다. 뿅! 전 지금 한쪽 목덜미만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 보여드리려고만 하는 거거든요. 이 빗으로 빗기면 끝이 없어요. 그냥 무한생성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빗질을 그만하려고 합니다. <laughs> 나머지는 까칠이한테 맡기는 걸로. 근데 저는 매일 뿅, 뿅, 뿅 손빗과 그리고 이틀에 한 번꼴 이 굵은 빗으로는 빗겨주고 있다는 거죠. 다만 이런 빗으로 아무리 빗겨도 강력한 한 방이 이 털들을 만들어내는 양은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호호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모아놓은 건 까칠이가 치워줄 겁니다. 루키야, 편안하십니까? 좋아 보이십니다. 쉬십시오. Have a good day, 루키.